그래서 애들이 그냥 먹이만 먹고 가는 것 같은데? 애들아, 너네 그냥 먹고 가면 안 되는데. 어? 오! 먹이 입질 왔어.
내 거?
오! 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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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금 지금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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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
지금?
에라이.
이게 잡히는 게 맞나? 진짜 자꾸 만다. 그래서 당겨서 밥 먹자.
예?
아, 근데 이게 오기가 생기네. 이게 떡밥이 많으니까.
애들이 밥을 많이 먹었네.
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먹고 왔네.
음.
어.
정태공, 지금 뭘 낚고 있는 겐가?
지금 인생을 낚고 있어.
그렇소, 난 세월을 낚고 있다네.
아, 그렇소.
난 에이티니의 마음을 낚고 있다네.
엄청 큰 걸 낚고 있구만, 자네.
근데 되게 고퀄이다.
잡았다, 월척이다.
야, 너 상어 잡은 거야?
와, 어, 잡았다!
고래상, 고래상. 야, 재밌다. <laughs> 고래, 고래상어! 고래상어를 잡았다!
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?
어, 키조개, 조개 좋고.
야, 아니, 한 마리 못 잡았지?
어떻게 고래를 잡아버렸네.
한 마리 잡았다.
축하한다. 부럽다.
야, 바다 낚시 쉽네.
들어와. 들어와.
우후! 물고기야, 잡아줘. 안 잡을게, 그냥 먹고만 가줘.
야, 이게 오히려 포상일지도?
약간 벌칙 같은데?
낚시는 기다림이야.
야,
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낚인 것 같아.
봐봐, 형. 이게 뭐라 그랬어? 킹 받쥬?
킹 받쥬?
킹 받쥬?
킹 받쥬?
아, 우리가 약간 킹 받는 느낌인가?
그런가 봐.
어떻게 보면 여기가 더 좋아, 좋은 거일 수도 있어.
우후! 우후! 소리 질러!
우후! 야, 부럽다. 여기는 잡히는 거라도 있고. 왜 우리는 잡히지를 않냐?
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? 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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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?
야!
우와!
우와! 우와!
우와! 우와!
진짜로? 잡았다! 잡았다! 잡았다!
역시 도시 어부.
진짜야?
오! 에? 와! 진짜로?
야!
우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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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잡았다! 잡았다!
오! 에? 아, 거짓말 치지 마.
진짜 잡았어.
아이.
뭐야?
진짜야?
우와! 우와! 그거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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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. 나 물고기 싫어해.
어?
징그러.
아니, 지금 반응이 다들 별로 없으셔.
아니, 징그러.
네.
안 믿겨서.
아, 감독님들이 놀라주셔야죠. 그냥 녹지.
아, 뭐야.
손맛을 느껴요. 알겠습니다.
맞다, 무거운데?
조작한다, 조작한다.
조용해, 조용해, 조용해.
진짜 놀랐어. 윤호라면 진짜 끌 것 같았어.
아깝다. 아.
야, 근데 여기서 이만한 그만한 사이즈가 나오는 게 말이 안 돼. 무슨 우리가 바보도 아니고.
나도 사이즈 보고.
왜?
선장님이 아침에 나가서 두 시간 동안 잡으신 거예요.
어. 아, 진짜.
그 공을 너한테 바친 거구나.
어.